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벌써 12월이에요. 진짜 마지막 연말까지 저희 유튜브 고객님들 다 행복하시고요. 더불어 제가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이 차량 금액 정말 너무 파격적인 가격에 데리고 나왔습니다. 쌍용의 뷰티풀 코란도 차량이고요. 이륜 가솔린 1.5 C5 플러스 등급입니다. 2019년 등록 2020년식 89,200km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이지만 가격이 1250만 원에 이렇게 나왔거든요. 정말 전국 최저가 말씀드리면서 여기 성능기록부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겨울에 딱 알맞은 흰색, 깨끗한 흰색 색상이고요. 외관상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셔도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아래 안개등까지 관리 상태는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 18인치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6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썬팅적인 부분 정말 양호하지만 미세한 흠집은 조금 있어요. 이쪽에 뜯김 자국은 있고요. 그리고 이 내려오는 라인은 관리 상태는 훌륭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뒤쪽에 보시면 6대4 폴딩 다 가능하고요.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삼각대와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시트적인 부분 보시면요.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코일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가솔린 차량답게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요. 이 차량에 보시면 계기판, 전자계기판 알맞게 잘 들어가져 있고요. 89,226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요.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왼편에 핸들 열선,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모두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후측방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완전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에어컨 이렇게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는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가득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경사로 감속 제어 장치, 오토 스탑 버튼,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 콘솔박스 이렇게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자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나와서 엔진룸 상태 보시는데요. 엔진 소리 되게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뷰티풀 코란도 차량이 1250만 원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정말 선착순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눌러주셔야 좋은 차량 빨리빨리 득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